배고픔 속임이 제일 힘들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사는 거예요. 사람 사는 것 중에. 뭐 다른 것들은 뭐 들판이나 굴에서도 살 수 있지만 이 배고픈 것은요, 여러분 참지를 못해요. 그래서 사람이 배가 고프면 어쩐다고요? 산을 굶으면 담을 넘는다 했어요. 도둑질을 하게 된답니다. 그 정도로 이 배고픔과 굶주림은 인간에게 가장 힘든 고통입니다. 먹을 것이 없다. 지금 오늘날 어떻습니까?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참 힘든 세상이고 이 기술이 없으면 참 살아가기 힘들어요. 이 물질을 얻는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. 우리가 먹고 사는 것, 먹고 마시고 이런 것이 얻는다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. 이 도시 생활에서는 기술이 있어야 됩니다. 기술이 없이는 살아가기 힘든 시대입니다. 이 나오미는 어떠한 사람입니까? 유다 베들레헴 출신으로 그는 모압 지방에서 우거했고 그의 남편은 엘리멜렉이었습니다. 엘리멜렉, 엘리멜렉. 이 엘리멜렉이 아들 둘, 말론과 기룐과 나오미, 이 네 사람이 베들레헴에서 이 모압으로 이주를 해서 살게 되었습니다. 원래는 이 엘리멜렉과 나오미는 원래 부유했습니다. 괜찮이 살았습니다. 그런데 이 모압 땅에